카페 많이 온다.
좀 위험한데.
여기서 말 너무 많아. 한 명만 말해야 된다. 너무 시끄러우면 나가라 간다.
내가 말할게. 플레이는 어차피 얘네가 알아서 하는 거고.
병원이. 어우.
오리, 오리! 오리!
됐다. 좋네. 아이고. 이거 좀 챙기라. 내 케이스 좀. 이거 근데 불편하다.
야, 압박해봐, 압박해봐. 치고 뛰어, 치고 뛰어. 가자, 마무리 가자, 마무리 가자.
뭐하고?
됐어, 됐어. 오케이. 태경 벌려, 벌려.
병원이.
나왔다, 병원이.
병원이 나왔다. 아! <laughs> 여기.
병원이 형, 공 확실히 세워놔야 돼요.
아직 몸이 안 풀렸다.
오택이다. 들어갔다. 아!
아!
어떻게 벌써 힘들어한다.
해줘야 돼, 한 골!
오태가 바꿔줄까, 이제.
어떻게 이게 언지랑 또이또이네.
저 공 잡았어. 아이,
씨.
오태가 나가.
킥. 에이. 됐다.
밟아, 밟아!
아이씨. 정확한 오다.
아, 나 어쩔 수 없다. 발로, 발로.
주고!
야, 빨리 넣어야 돼, 빨리.
한 골 넣어야 돼.
야, 움직여봐. 찌르지 말고 움직여봐. 그렇지.
됐다. 됐다.
아, 들어갔다.
그래, 야, 오태가 주고 들어가야지 가운데 공간이 생긴다고. 병원이 형,
마이너 규상이 들어가야 돼.
오리.
재밌게, 재밌게.
킴.
재밌게 해요, 재밌게.
야, 이 찍는 거 귀찮다.
알았어, 혁이 내가 찍어줄게.
아니다, 괜찮다, 괜찮다.
혁이 지금 웃음꽃이 폈는데.
내가 찍. 내가 7분 30초까지 찍을게.
<laughs>
한번 가로자. 됐다.
나이스!
들어갔나? 들어갔나?
우리 나이스! 야, 다 넣어, 다 넣어.
<laughs> 어, 벌써 나와요.
쌌어, 한 골 넣어라.
사스 들어가고.
기대된다. 작은 밥셉이.
야, 몬스.
힘들면 바꿔줄.
아니, 연예인을 바꿔라, 이거.
<laughs>
호택이, 힘좀 바꿔라.
가자! 어, 밥셉이다, 밥셉이.
해봐, 마무리.
치고 달려, 치고 달려.
한 거 넣었네. 아! <laughs>
빠르긴 빠르다. 사스도. 뒤로 빼, 뒤로 빼. 오태기 움직여 또. 오케이, 성수 움직임 좋아. <coughs> 주고 올라, 올려. 성수 올리고.
오, 밀었잖아. 아, 아, 씨. <laughs> 공, 공, 공!
골킥, 골킥!
아니, 아니, 아니. 왜? 범아 먼저 넘어지지 마, 기다려! 야, 우리 다 타겠다, 오늘.
노래가, 사스, 내려가라.
됐다. <laughs> 야, 응원단장! 와, 소리 봐라.
규상이, 규상이.
이까지 다 들린다.
야, 규상이 한 골 못 넣으면 죽인다.
야, 그냥 넣어라.
야, 규상이 한 골 넣게 해줘라.
야, 또, 씨, 역전당한 거 아이가?
근데 골 많이 넣어야 될 수도 있겠다.
예.
왜냐면 상대팀 다 이길 거 아니야.
해봐, 규상이 해봐.
어이, 어이구, 어이구. 아, 역시 병이야. 아이고. <laughs>
칭찬하지 말라고. <laughs> 칭찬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아, 자, 에이.
<laughs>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라.
뭘
<laughs>
<laughs>
교체냐? 아, 교체해 주지 마라, 좀 마. 야, 뛰어, 뛰어.
아, 뭐다.
아, 미친.
이게 현역 아이가?
좋았다.
<laughs>
치고 달려. 새끼 그걸 안 하네, 저거.
병이 와가노.
이거 보여줘.
이제 안 된다.
뒤에 안 돼.
영현이 출발, 영현이 출발!
됐네.
규상이, 규상이!
규상, 규상! 야!
이럴 때 뛰어야 돼. 이따 뛰면 안 돼.
나 싹 바꿔주지 마라.
아니 근데 얘네가 다 질 거 아니야. 그것도 생각해야 돼.
이 팀 말고 한 팀 더 약하잖아.
한 두 골 더 넣어야 돼.
두 팀 다 약할 것 같은데.
두 골 더 넣어.
규상이 빠져쳐야겠다.
그만 걸리네. 아니 뛰어가야지 다. 이따가 뛰면 좀 실수하잖아.
아이고, 아까 나이스 나이스.
이게 우리는 많이 뛰어가도 상관없는데 작년이나 선수 쟤네 내가 처음 보는 그 기분일 거 아니야.
킬.
킵.
그치? 그럼 분명히 긴장한다고.
그다음 1대1 해봐, 1대1 해봐 그냥.
나도 솔직히 그래. 그때는
가운데!
아, 구상이하고 싸싸하고 존나 헷갈리네.
좀 비싸게 생기다. 키도 비싸고.
머리살도 비싸고.
쟤 지금 청주대? 와, 들어간 거 아이가? 골디 두 방 맞췄는데 벌써. 아, 들었다. 아,
아, 괜찮아, 잘했어.
혁이 형 안 들어갈 거예요?
아니 뭐 나오면 들어가지.
9분.
이 게임이나 좀 봐, 저거 보고 올게.
내부터
6분 남았어요, 형.
힘든 사람 바꿔줘.
중간.
4분밖에 안 됐어?
아니요, 4분 남았어요. 아, 6분 남았어요, 6분.
6분 남았다고?
아, 10분 이제.
어.
1분 남았다. 아. 한 골 더 해, 한 골 더 해. 안에. 나이스. 규상 안으로.
끝났. 벌써 그러나. 마지막, 마지막. 영해, 영해, 영해. 어. 아이, 끝났다. 마지막, 마지막 10분 남았, 10초 남았어.
나와.
끝났어, 끝났어. 됐다. 병원이 형, 병원이 형, 병원. 아이고.